구 장. 욕심쟁이의 등장과 나무의 지혜. 그런데 세상에는 선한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. 석인의 나무 소문이 멀리까지 퍼지자 욕심 많은 사람들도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. 어느 날 마을에 김부자라는 사람이 찾아왔어요. 김부자는 이웃 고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었는데 돈으로 무엇이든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탐욕스러운 인물이었지요. 김부자는 하인들을 여러 명 데리고 와서는 서기에게 말했어요. 서기라고 하지? 내가 그 나무를 사겠다. 값은 넉넉히 쳐주마. 서기는 고개를 저으며 정중히 대답했습니다. 죄송하지만 이 나무는 팔 수 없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받고 있거든요. 그럼 열매라도 많이 달라. 돈은 얼마든지 줄 테니. 열매는 필요하신 만큼 무료로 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한 번에 너무 많이